네, 안녕하세요. 저는 1979년생, 올해 37살이 된 양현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외국계 은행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양띠라고 하면은 보통 순한 이미지를 떠올리는데요. 저는 실제로 양띠긴 하지만 순한 이미지를 넘어서 뚝심 있게 열심히 일해서 은행에 입사한 만큼 여성 임원이 되는 것이 꿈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안주 맛집은요. 2015년 새해를 맞아 복 많이 받으시라고 누구든 복스럽게 먹을 수 있는 안주 맛집입니다. 자, 함께 가시죠.
야, 이 복을 받으라고요?
네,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아주 비싼 거죠.
네. 사장님, 여기 복어해 주세요. 복 불고기 주세요. 복 소금구이 주세요. 복 맑은탕 주세요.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복이 좀 비싼 편이긴 하죠.
네.
근데 회식권은 당연히 제가 딸 거니까 다 드셔도 됩니다.
남이 사준다고 하니까 10개씩 먹어야지.
더 맛있죠?
진짜 먹을 게 너무 많아. 자, 양현정 씨. 저희가 이 복집을 이렇게 또 데리고 와주셔서 저희로서는 지금 무한한 영광이로소이다.
복이 좀 비싼 편이긴 하죠.
네.
근데 회식권은 당연히 제가 딸 거니까 예, 쏘겠습니다.
아, 그래요? 오, 역시
예.
대박.
양띠지만 범상치 않은 양띠. 어?
아, 네. 네.
본인 소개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7세가 됐고요. 1979년생 양띠입니다. 현재, 네.
나이 많아.
<laughs> 현재, 네, 동갑이에요.
둘이 동갑이잖아요.
동갑이잖아.
친구.
반갑다, 친구야.
네. 네. 제가 현재는 외국계 은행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신규 사업팀이라는 곳에서 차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우와.
아, 외국계 은행에 지금 차장이요?
네. 네네.
차장님은 연봉도 꽤 세시겠네요.
세다, 세.
연봉, 예.
그러면 뭐 여기 그냥 별 부담 없겠네요, 사실.
아, 예, 다 드셔도 됩니다.
그래요, 그럼 마음 놓고 먹을게요.
<laughs>
아,
우와.
네네네.
오늘 괜히 부담 가졌네.
내일도 먹어야지.
저기, 자네들도 좀 많이 드세요.
고맙습니다.
많이 드시고.
아까 동생이 막
고맙습니다.
대박.
아, 좀, 아,
벨트 풀르고 드시려고.
배도
풀리려고 그러죠.
네.
풀고 저 포장까지 해야 되겠다.
네.
허리 좀 풀어놓고.
네네.
근데 뭐 저희는,
됐다.
네.
뭐 저도 복어는 좀 좋아를 하는데, 복어를 좀 가끔 꺼리는 분들이 이 복어의 그 알과 피에 독이 있거든요.
네네.
맞아.
그렇죠. 예. 이 식당 자체가 역사만 해도 33년이나 되고요, 무려. 그리고 주방장님 경력만 15년 이상 복어만 전문으로 하신 분이기 때문에.
여기 혹시 경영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라.
그건 아니죠?
<laughs> 예, 그래서 믿고 드셔도 경력 자체가 노하우예요, 이분.
네.
예.
오. 대표 안주는 뭡니까?
아, 대표 안주 복어회입니다.
복어는요, 이게 참 일본에서도 좀 먹어봤는데 이 접시에다 아주 얇게 친다 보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아, 맞아. 너무 얇게 얇게 투명하게.
그게 왜냐하면 복어는 육질이 그만큼 탱탱하기 때문에 얇게 쳐야 된대요.
네, 맞아요.
아, 비싸니까 너무 많아 보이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조직이
아니야. 그래,
아니에요.
그래요.
기대가 됩니다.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비주얼, 네.
투명해.
네, 감사합니다.
투명하고 예뻐.
이 부채처럼 쫙 이렇게 쫙.
네, 그죠.
이야,
비주얼이 예술이죠.
너무 예뻐서 이영애 씨 피부 같아.
그렇죠.
맞아요.
투명해.
<laughs> 네.
공기 같아요.
아우, 이거 이게 지금 안에 비칠 정도로 이렇게
와, 땡땡하다.
네, 투명하죠.
응.
투명하죠. 이렇게 안에 비칠 정도로. 네, 이거 보세요.
와,
네.
얇게 썰어도 맛이 없죠.
다른 걸 이렇게 얇게 치면요, 맛도 없고 씹는 맛도 없고.
그렇죠. 근데 그렇죠.
근데 이건 그래도 탱탱합니다.
식감이 일품이에요.
네.
네. 네, 일단은 복어를 깔고, 네, 미나리,
네, 미나리.
미나리.
그리고 이건 파거든요. 무순이랑 돌돌 말아서, 네, 찍어서
무순, 네.
어때요?
재료 맛이 다 살아있어요. 근데 이거를 복어가 싹 감싸주면서 감칠맛까지 나고, 예, 너무 좋습니다. 특히나 이 집은 6시간 동안 숙성을 시키기 때문에, 네, 감칠맛도 있고 씹는 맛도 좋고.
아, 그래요.
그냥 한꺼번에 먹을래요.
<laughs>
한꺼번에 이렇게. 하나씩 먹기가 답답해.
답답해요.
미나리하고 이게 딱 맞아요.
네, 그럼요. 복어가 원래 미나리랑 찰떡궁합이에요.
그래요.
네, 그래서
이거 닭고기 그거 껍질 같은 맛이 나요.
닭껍질?
닭껍질.
아, 뭐 입이 저렴해가지고 입이 저렴한 이해해 주세요.
입이 너무 저렴하시다. 예, 맛을 모르시네.
복어랑 어떻게 다 껍데기랑 비교를 해. 그러니까 가끔 사람이 비싼 것도 먹어보고 그래야 되는데 늘 그냥
네.
사유리에 사는 사구려의 사.
싸구려에 사짜거든.
아, 맛있다. 아, 좋다.
<laughs> 아, 좋다.
쫄깃쫄깃.
진짜 좋아하게 생겼어.
<laughs> 아, 얇아서 진짜로 금방 씹어서 넘어갈 것 같은데 씹는 맛이 상당히 있어요.
네. 네, 식감이 아주 쫄깃하죠.
네.
더 맛있죠?
10개씩 먹어야지.
더 맛있죠?
10개씩 먹어야지.
<laughs> 뭐? 야, 너 무슨, 너 지금, 아니, 복어를 좀 음미하면서
이거 안 되겠다. 밀리는 것 같은 기분이.
뭡니까?
먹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무슨 싸구려 한 줄 알래? 응? 싸구려 한 줄 알래? 응? 아, 정말 미안해. 창피하네요, 제가. 응?
아, 술이 필요해요.
사실 이런 거 먹으면 술이 땡기거든요, 사실요, 술이 좀.
그러면 복어랑 어울릴 만한 술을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그래? 뭐가 있을까요?
뭐예요?
응?
화이트 와인 어떠세요?
우야요!
위하여. 이제 상반되는 메뉴로 불고기 어떠세요?
아니, 복 가지고 불고기도 만들어요?
그럼요.
불고기는 원래 소고기가 돼지고기로 먹는 거 아니에요?
일단 한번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네.
복 불고기?
네.
와, 냄새가 너무 좋아요.
냄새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요걸 같이 이렇게 버섯.
같이, 네, 버섯이랑 야채랑.
맛있다. 맨 처음에 달면서 매콤하면서 그다음에 고기는 담백하고.
네.
네.
이렇게 회를 못 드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네, 이거는 회 못 드시는 분들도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애들도 좋아하겠네요.
그렇죠. 어린이는
왜냐하면 약간 닭고기 같기도 하니까.
닭고기 워낙 맺혔나 봐요.
첫 맛은 약간 달콤한데 끝맛은 매콤하죠.
맞아요. 엄청 착한 와이프가 결혼하고 나서 매워지는 그런 맛이요.
우러나온 국물하고
밥 많이 났다.
담백한 국물, 그다음 소스에 매콤한 국물이 삼박자가 딱 맞아떨어지네. 자, 이제 우리가 지금 복어 해 먹고 불고기 해 먹었어요.
네. 또 다른 메뉴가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좋다.
예, 사장님, 복 소금구이 주세요.
소금구이?
소금구이는 돼지 소금구이, 뭐 이런 거, 복도 소금구이가 있어요?
네. 예, 있습니다.
있어?
아, 이게 지금 화로가 들어오네요?
네.
예쁘다.
이거 말 그대로 소금만 뿌려서.
네, 소금하고 또 실장님의 특별한 비밀 약간
네. 아, 뜯어 먹어보.
저는 손으로.
네, 이런 거는 손으로 먹어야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 손으로 먹어야 돼. 뜨끈뜨끈하네.
에?
간이 돼 있고, 아, 고소하다.
아하. 고소하다.
이거 괜찮은데, 이것도?
네. 이게 베테랑 주방장님이 살짝 노릇노릇하게 구웠기 때문에, 네.
맞아요. 겉은 약간 과자 같은 듯한.
그쵸.
네.
속살은 부드럽고.
소금구이의 맛을, 본연의 맛을 확실하게 느끼겠는데요? 아, 근데,
맛있지만 많이 살이 없어요.
정말 살이 없는데, 맛은 훨씬 맛있다, 이게.
네.
훨씬 맛있다. 고갈비 같은 거, 고등어 갈비 이런 거 구우면 비린내가 나거든요. 손에도 내가 손으로 막 뜯어 먹잖아요.
냄새 안 나.
비린내 안 나, 안 나, 비린내.
조금 나.
응? 좀 나? 손발이 안 맞냐, 이렇게. 아, 지금 여기서 끓이는 거예요? 바로?
따로따로요.
아, 살이 그냥 그대로 있네.
이게 지금 머리 부분이고요. 이게 이제 네, 고기 먼저 넣어서 좀 시원한 육수 맛이 납니다.
고기를 먼저 넣는군요, 우러나게.
제가 이 술 먹고 난 다음에 항상 이 봉 맑은탕을 먹으러 다니거든요.
네.
예, 웬만한 좋은 데는 다 먹어봤거든요.
아, 저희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제가 냉정하게 판단을 해드릴게요.
네네네.
국물 제대로 우러나겠다.
아하하.
자, 이거 봐요. 고기가 진짜 워낙 싱싱해가지고 하얘.
그렇죠. 괜히 활복을 쓰는 게 아니죠.
눈사람처럼 하얘. 진짜예요. 고기가. 미치겠다, 진짜.
우와하.
와, 진짜 먹을 게 너무 많아. 아. 어우, 매운탕보다 훨씬 낫다. 속이 확 풀리는 것 같네.
풀렸어, 풀렸어.
아, 행복해.
아, 시원하다.
양차장님 덕분에 아주 고급스럽게 입이 호강하면서 아주 즐겁게 해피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돈 쓸 줄 아시네.
아, 예.
오늘도 쓰세요.
오늘도 엄청 쓰세요.
<laughs> 네. 자, 우리 차장님은 근무하신 13년 되셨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그동안 차장님 되기 전까지 뭘 본인만의 노력이라든가 힘든 점도 상당히 우여곡절도 많았을 것 같아요.
네. 뭐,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싱글에다가, 예, 이게 남들이 이제 육아에 신경 쓰고 뭐 연애하고 결혼할 시간에 저는 그 시간에 열심히 일을,
아, 그렇겠다. 아, 여기서 또 자랑질을 하시네. 아, 네.
나랑 비슷해, 맞아요.
아, 그래요.
예.
예.
남들 연애할 때 나는 일을 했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남들보다 앞서갈 수밖에 없었다.
아, 그렇죠. 예. 그렇죠. 네. 네. 제가 실질적으로 과장 달고 2년 만에 차장이 된 거거든요.
과자 보통이 얼마 만에 되는 거예요?
아주 빠르다고 하는 직원도 3, 4년 정도 걸리는데,
우와, 왜요, 뭐.
와, 그럼 절반을 또 단축했다는 얘기네요?
예.
낙하산, 낙하산?
아, 낙하산 아닙니다.
이야, 정말 오늘 자랑질 많이 하시네요.
낙하산?
<laughs> 제가 여태까지 그 일하느라고 앞만 보고 달려온 것 같은데, 2015년에는 꼭 결혼을 해서,
예, 친구야, 맞아.
예, 예.
아무리 돈이 벌어도 결혼하고 싶죠.
네, 네.
아, 그래요?
나도 그래.
주변에 이제 예쁜 아기들을 낳고 이러면 부럽더라고요.
아, 그렇죠. 아무래도 친구들 보면 다 이렇게
맞아,
예,
애들 데리고
맞아.
예.
학부형 되고 막 그렇게 됐을 텐데, 올해는
네, 그렇죠. 올해는 이제 예, 그거를 계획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냥 날짜만 잡아가지고 하면 되잖아요. 날짜만. 올해 예를 들어서 올해 막 10월 11일 그러면 날짜만 잡아가지고 남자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다 준비되어 있는데. 예. 아, 그렇죠. 예. 그렇죠.
맞아, 나도 날짜만 있으면. 응, 맞아, 똑같아.
네.
날짜 잡아요. 날짜.
날짜는
날짜 먼저 잡아야 돼,
3월달.
매년, 네, 3월.
10년 후에 3년 3월달.
먼저 잡아야 돼. 에, 안 돼, 안 돼. 10년 후에 50전에.
네. <laughs> 네. 자, 양띠 직장인 백인이 뽑은 2위 안주 맛집이었지만 아주 상당히 고급스러웠고 저희가 아주 속에 깜짝 놀랐습니다. 복어회, 불고기, 그다음에 복어 소금구이, 복어 맑은탕까지. 소개가 어땠습니까?
족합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네, 제가 당연히 1등 할 거라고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무슨 가격으로 밀면 무조건 1등이죠, 사실. 또 다른 거 가면 또 여기 까먹을 수 있어요.
1등 할 것 같아요. 아, 이거
맞아요. 다음에 가요.
그래?
안 가도 됩니다.
그래도 이 명색이 1집인데, 명색이.
아, 맞다, 맞다.
아, 그거야.
와보시면 생각이 바뀌실 거예요.
어떤 집입니까, 그럼?
제가 산 거 가면
공가하는데?
그러게요.
젊어집니다.
너무 포장을 많이 하시는데
그래요? 아,
그러니까 준비하고 많이 왔네.
자신이 없으신가 보다.
글쎄요, 뭐 큰 기대는 갖지 말고 한번 일단은 가보자고요. 네. 네, 아, 네, 가보시죠.
자, 가봅시다.
네.
You talk about me and talk about you and everything I do like it's something that needs repeating.
안녕하세요. 저는 79년생 양띠 손천수입니다. 저는 한옥무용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사업 전반적인 관리를 진행하고 있고 공방과 제품에 대한 브랜딩 그리고 디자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안주 맛집은 동안 페이스 유지를 위한 아주 특별한 안주 맛집입니다. 한 살 더 먹었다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럼 젊음을 얻으러 가보시죠.
용대리 거 맞아요?
네, 맞습니다.
김대리나 박대리 거 아니죠?
아니죠. 용대리입니다.
용대리 맞죠?
<laughs> 네.
먹음직스럽네.
네. 캡사이신으로 오늘 먹었던 거 그냥 싹 날릴 수 있어요.
캡사이신 아니에요.
아, 진짜 소주 부르겠다.
네. 이거, 어우, 이 아까 그 살하고.
이거 진짜 쓸데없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야, 연매!